오늘은 떡과 살과 피가 무엇인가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너희들은 내가 내리는 나의 성령이요 나의 뜻을 너희들이 깨닫고 행하며 내 뜻에 따라 역사하는 그것이 바로 너희들이 영원히 죽지 않는 떡을 먹음이니라. 그리하여 내가 나의 법전을 지금 세상에 내려보내 너희들에게 이를 전하니, 이를 전하는 자가 너희들이 떡을 먹고도 죽는 너희들의 조상이 죽어간 떡이 아니요 너희들이 영원히 살 수 있는 거듭나는 그와 같은 내가 너희들에게 먹고 살 수 있도록 내린 그 소중하고 귀한 떡이니, 이는 곧 나의 법전이요 나의 성령의 뜻임이니라. 그러나 너희들은 이를 받아 너희들이 영원히 사는 세상을 위하여 영원히 사는 떡을 먹으려 하는 것이 아니요 너희들 조상처럼 먹으면서도 죽는 그 떡만을 위하여 너희들이 모두를 바치고 살아가는 어리석은 삶을 살고 있느니라. 이제 나의 아들을 따르는 제자들이요 나의 법전을 믿고 깨우친 만백성 너희들은 전해야 될 것이니라. 이 세상에 너희들의 피부색이요 너희들의 생긴 외형이요 살아가는 형태를 다 말할 것 없이 모든 백성들은 나로부터 생명을 받아나간 너희들과 같은 형제니, 그들이 먹고도 죽는 그 떡을 위하여 모두를 바치는 삶을 살지 아니하며 영원히 너희들이 살 수 있도록 영원히 존재할 수 있는 그 떡을 먹도록 그리 전하라. 그것이 바로 나의 법전이요 내가 내리는 성령이니라. 이는 곧 나의 피와 살이니라. 이 모두는 나를 대신하기 때문이니라. 그리고 너희들이 인자가 세상에 내려와 모두를 구하고 역사한다는 그것이 바로 나의 법전임을 알아야 될 것이니라. 나의 법전이야말로 인자를 육성하는 것이요 천사와 같은 백성으로 변화될 수 있는 근본이요 내가 직접 내려가 내가 너희들을 다스리는 것이니 곧 나의 법전임을 너희들은 알라. 그리 전하라. 이 말씀은 예수가 말하기를 내가 곧 떡이니 내 살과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한다고 한 예수의 말씀은 여호와의 뜻을 깨닫고 행하는 자가 영생한다는 것입니다. 인자라 하여 예수가 세상에 내려오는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인간이 내려와 역사하는 것이 아니요 바로 여호와의 법전인 새로운 성경이 세상에 내려오는 것이라는 것을 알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새로운 성경 구천구백오십이 번째에서 발췌한 하나님 말씀입니다.